그 첫 번째 부분은 지금 이사야가 선포하던 당시의 현재의 모습이고, 사십 장 이후의 이야기는 회복과 위로와 관련된 이야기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의 포로로 그 어려움으로 시련으로 이끌어 가시지만 결국에는 위로하고 회복하는 이야기가 사십 장부터 시작되어집니다. 그 이야기의 핵심되어지는 그 위로의 말씀이 오늘 우리 안수 집사님들이 고백한 그 고백 안에 있습니다. 제가 그 말씀을 좀 읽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불 가운데 지나갈 때에 내가 너와 할 것이, 함께 할 것이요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하게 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내 거룩한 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지금 이 자리에서 읽어드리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지명하여 불러주신 우리 한 명 한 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회복하실 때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하시며 너는 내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우리들의 눈앞에 불과 물과 우리를 침몰하려고 하는 여러 어려움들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그 여러 어려움들을 이겨나게 하실 줄로 믿는 믿음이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오늘 다른 교회 장로님하고 점심 식사를 했는데요. 그 장로님은 그 교회를 너무나도 많이 사랑하는 분입니다. 그래서 만나서 사실 저는 그 얘기를 듣지 않아도 되는데 그 교회 이야기를 너무나도 많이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들 하나하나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할 뿐만 아니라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제가 이야기를 왜 드리냐면 우리들의 언어에서 무엇이 표현되어지고 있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듣는 이의 환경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지금 입에서 어떠한 언어가 나오고 있는지를 한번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우리들의 삶의 자리에서 나는 어떠한 언어를 내뱉고 있는가? 그 언어에 내 가치 체계가 담겨 있고 그 가치 체계 안에는 내 신앙이 담겨져 있는 언어, 이 언어가 나에게는 어떤 언어가 나오는지, 그 표현이 바로 오늘 안수 집사님들이 특송한 그러한 모습입니다. 우리들의 입술에서 어떤 찬양의 고백이 나오는가. 오늘 우리 찬양 준비하는 우리 팀원들이 너무나도 멋진 고백을 하셨습니다. 나 표현하지 못해도, 다 표현하지 못해도 표현할 거예요. 나 다 알지 못해도 나 알아갈 거예요. 이 고백이 우리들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알 수 없습니다. 다 표현할 수 없습니다. 다 담아낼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 믿고 우리들 안에 들어지는 마음들을 마음껏 표현하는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사 장에 보면요, 예수님이 사탄에게 시험을 받는데요, 그 지점이 예수님의 상태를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떤 상태냐면 성령 충만한 상태입니다. 성령 충만한 상태에서 예수님은 광야로 그 길을 걸어가십니다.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금식을 마칠 때 사단은 예수님께 이야기합니다. 돌을 떡이 되게 하라고. 너무나도 합리적이고 너무나도 괜찮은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 배고픔의 절정에 이르렀을 때 예수님께 그런 시험을 하고 있죠. 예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돌을 떡으로 바꾸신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그것을 이겨내셨습니다. 저는 마태복음 사 장을 읽을 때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이 성령 충만하지 않으셨다면 시험을 받지 않았을 것이고, 성령 충만함을 받지 않았다면 굶주림의 이 시험의 상황들로 이끌어가지 않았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요, 사단은요, 공격할 만한 사람들은 공격하지 않습니다. 손대면 톡 하고 넘어질 것 같은 사람들은 그냥 내버려 둡니다. 내버려 뒀다가 그냥 지나가다 툭 건드리면 넘어지니까요. 그런데 웬만하면 넘어지지 않는 존재들은 그 상황을 지켜보다가 공격할 타, 정확한 타이밍에 공격한다는 것이죠. 예수님에게도 도전하는 사탄이 지금 우리들을 도전하지 않을까요? 예수님에게도 그 건방지게 시험을 걸어왔던 이 사탄이 우리에게는 시험을 안 걸어올까요? 저는 지금 이 자리도 하나님께서 시험을 거, 하나님이 아니라 사탄이 우리, 우리에게 시험을 걸어올 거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런데요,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무엇이냐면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시험을 견디지 못합니다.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예수님과 같이 광야의 시간을 견디지 못합니다. 성령 충만함을 입고 은혜 받을 때 찬송소리, 따뜻한 성령의 위로 함께합니다. 오늘 찬양할 때 저 너무 좋았거든요. 찬양이 딱 끝나고 이제 말씀이 끝나고 기도가 끝나서 집으로 돌아갈 때 그때의 영적 전쟁의 그 시작점, 지금 이 시간에 내 뭔가 불편하게 하는 그것으로 사단이 저를 공격할 거라는 것을 예측하며 그것을 바라보는 것과, 아, 난 성령 충만해, 이제는 성령의 전신갑주 입었어 하고 넋을 놓을 때 어떠한 상황에 우리는 더 쉽게 넘어질까요? 예측하고 그 상황을 바라봐야 합니다. 우리는 성령 충만했다고 사단의 공격에 연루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사단이 더 많은 공격을 쏟아붓고 내 약점을 집요하게 물고 늘어진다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수많은 성경의 이야기들 속에 이 사탄의 공격 속에 이겨낼 수 있는 비법들을 많이 알려주는데요. 그 방법이 무엇이냐면 영적인 시너지를 발휘하는 것입니다. 우리 이렇게 함께 모여 있는 이유는 영적 시너지를 발휘하기 위함입니다. 이 자리에 있는 모든 분들이 어린아이부터 장년에 이르기까지 각 세대별로 갖고 있는 기도 제목이 다 다른데 우리가 이 자리에서 함께 모여 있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영적 시너지를 발휘하기 위한 것이죠. 사도 바울도요, 동역자를 표현할 때 이 시너지라는 단어에서 나온 시네르고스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자리에 있는 모든 분들 한 분 한 분의 마음 가운데 있는 성령의 그 뜨거움을 이 자리에서 하나 되어짐으로 이끌어 나갈 때 우리 안에 있는 기도 제목이 하나님의 응답하심으로 바뀌어졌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분명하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자리는 그저 그렇게 지내 보내도 되는 자리가 아니라 영적 전쟁터라는 것을요. 우리가 연합하지 않으면 악의 연합함의 그 시너지에 우리가 덮여버릴 수도 있다라는 사실을요. 집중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엎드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시간들을 온전하게 이루어 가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그럼 이제 우리 이렇게 합시다. 혹시 옆에 분이 졸고 있으면 이렇게 깨워주시기 바랍니다. 꼭이요. 그리고 옆에 있는 분은 그 깨움을 받을 때 나 안 졸았는데 이렇게 하지 마시고, 아, 하나님이 이분을 통해 나를 깨우시는구나 라고 넓은 마음으로 그 마음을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너무 많이 때리면 아프니까요. 때로는 이렇게 쓰다듬어 주시고 손 꼭 잡아주시면서 이 시간에 우리 같이 정신 똑바로 차리고 기도하며 나아가서 성령의 전신갑주 입고 성령의 은혜로 백전백승 여호와니시 승리의 길을 이 자리에 딱 꼽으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승리의 찬가를 부르는 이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 로마서 십이 장 이십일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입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아멘. 우리 한 절만 더 읽겠습니다. 로마서 십육 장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입니다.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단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가 함께 모여 기도할 때, 영적 시너지를 발휘할 때 사탄을 너희 발 아래 상하게 함이 드러나게 하신다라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지 않으세요? 아, 전 너무 좋아요. 그 꼬락서니를 본다는 거, 와, 이제까지는 내가 두려워했던 존재가 이제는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 존재. 아이고, 결국 내 발 아래 있구나 라고 꽉꽉 밟아버릴 수 있는 존재. 와, 너무 희열이 느껴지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되겠다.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영적 시너지 이 자리에서 하나로 모아갑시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영적 전쟁터에서 주님께서 이미 승리를 예고하셨던 그 시간이 우리들 안에 실존되어지고 실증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그 시간들 속에 약속하시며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 말씀을 우리들에게, 십오 절 말씀을 우리들에게 허락하십니다. 한 가지 상황을 이야기하시는데요. 십팔 장 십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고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죄의 종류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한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볼 때 이것은 잘못됐다라고 여겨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찾아가서 그 죄를 규명하는 것이 아니고 그 죄의 원인을 밝혀서 치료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능력으로 그에게 회복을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고 나도 죄인임을 인정하고 그도 죄인임을 인정하며 서로가 갖고 있는 그 마음을 나누며 영적 시너지를 발휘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함께 손을 잡고 기도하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십자가 앞에서 죄인 대 죄인으로 서로의 마음을 나누며 마음의 사귐을 이어가기 위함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팔 장 십팔 절 말씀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십팔 장 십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이 구절은요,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베드로가 신앙 고백을 하고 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하신 말씀과 동일합니다. 그 말은 무엇이냐면 이렇게 마음을 나누는 그 자리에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그 약속이죠. 우리 십팔 장 십구 절도 이어서 함께 읽겠습니다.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합심하여 구할 때 하나님 앞에서 두 명이면 충분하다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합심하여 기도할 때 주님께서는 무엇이라 이야기하시냐면 십팔 장 이십 절 이어서 함께 읽겠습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우리 이 자리에 예수님이 계신 이유는 하나님의 이름 가운데 합심하여 기도하여 모인 우리들의 모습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밤에 두 사람이 합심하여 기도함이 이 자리에 있기를 바랍니다. 곧 모든 기도 제목들이 하나님의 뜻하신 가운데 응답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축복합니다. 앞에서 기도 제목 제시하면서 우리 기도하겠지만 손을 잡고 우리 좀 기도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옆에 계신 분이 손을 잡고 기도할 수 있는 사이라면 용기 내서 좀 손을 잡고 이렇게 기도하시면서 혼자 기도하는 게 아니야. 우리 같이 기도하는 거야. 혹시 가족 되어지신다면 사랑하는 자녀들을 가슴에 푹 안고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는요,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함께 하신다 하셨고, 두 사람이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는 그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신다라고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함께 손을 잡고 기도하는 것이 바로 시너지, 함께 기-, 손을 잡고 기도하는 그 영혼이 시네르고스 동역자입니다. 영적 시너지를 발생, 영적 시너지가 발생하면 이제 변화가 이루어지기 시작하는데요. 첫 번째 변화가 무엇이냐면 교회에 새로운 마음들이 이루어집니다. 예배가 뜨거워지고요. 한때는 사라지고 없어졌던 것들이 부드러움과 따뜻함으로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서로를 격려해 주기 시작하고요. 서로의 기도 제목에 관심을 갖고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서로를 바라볼 때 기대하게 되고요. 그리고 서로를 바라볼 때 존중하게 됩니다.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길을 인도했던 성령의 그 구름이 그 삶 가운데 그리고 교회 위에 머무름이 나타납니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변화가 이루어지는데요. 구경만 했던 이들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이 자리가 하나님의 영적 시너지, 성령의 구름이 있는 자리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뜨겁게, 주님 앞에서 부드럽게, 주님 앞에서 담대하게 나아가는 모습들이 점점 드러날 때 그동안 구경만 했던 이들이 이 자리를 찾아온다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문가에서, 때로는 문 밖에서, 때로는 언저리에서 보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 자리를 찾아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영적 시너지를 소망하는 마중물의 자리가 오늘 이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많은 물이 있는데요. 그 물을 뽑아낼 때 펌프질 해보신 분은 잘 아시겠지만 마중물 하나를 부어놓고 펌프질을 하면 밑에 어마어마하게 많은 수원지의 물들이 끌어올라온다는 것을 우리는 사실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감동이 없어서가 아니라 마중물이 없어서 하나님의 그 시간들이 이어지지 않은 것은 아닐까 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우리 강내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수없이 많은 그 은혜의 이야기가 오늘 이 금요 기도의 자리를 마중물 삼아 뽑아, 뽑아져 올라오기를 간절히 바라고 축복합니다. 부흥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부흥. 부흥은요, 그 시간들 속에, 그 시간들 속에 기도가 하나님 안에서 응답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을 나타내 주시는 겁니다. 부흥은요, 수가 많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모양새를 갖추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부흥은요, 하나님의 일하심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가 부흥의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나타나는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그 믿음으로 함께 우리 강내교회를 지어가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믿음으로 고백합시다.